향상됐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해?
그러나 첫 훈련부터 순탄치 않은 구멍 멤버 효준.
Oh my God. Oh my God.
살려줘, 진짜 살려줘.
오물에 빠지는 호된 신고식을 치르고 독이 바짝 올랐습니다. 그리고 실제 경기장에 도착한 멤버들.
와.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보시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저걸 어떻게 장대로 건너지?
정말 숨이 딱 막히고.
이게 뭐야? 이거는 강이잖아, 그냥.
과연 그들은 저 넓은 강을 장대를 짚고 넘을 수 있을까요? 챔피언 야코의 안내를 받아 훈련장으로 향하는 멤버들입니다.
Welcome.
도착한 곳은 피어 재팬 대회가 열리는 실제 경기장. 오늘 멤버들은 이곳에서 실전 대비 훈련을 합니다.
아이고, 여기 물에 빠져가지고 볼만하겠다.
직접 와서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경기장. 어우, 여기서 어떻게 훈련을 할지 막막합니다. 챔피언 야코의 실전 대비 훈련 1단계, 바로 모래사장 도약대 훈련부터 시작합니다.
우와!
우와.
아유. 우와! 우와!
우와.
물에 빠지겠어. 예.
Yes.
야, 근데 잘한다.
Against pole. Yes.
오.
안 아프니 가랭이?
야, 역시 젊은 친구들이 다르구나. 근데 효준이하고 현무, 효준이 새끼 먹었잖아. 쟤 어떡해?
안 다치게 조심하고.
Pull up.
오, 뭐야. 오, 잘한다.
Just better.
웬일이야?
한번 해보니까 해볼만 하더라고요. 아, 이 느낌이구나. 딱 알겠어요. 몸이 딱 알겠어. 자, 형님 화이팅. 미친 듯이 달려오세요, 형. 그냥 예, 잡아버리세요.
달려서 그냥 잡아버려?
저도 그 생각밖에 안 해요. 화이팅! 아, 진짜 그냥 그 할 말이 없다.
지금
아니, 내가 문제를 얘기해봐.
안 뛰었어요.
문제는 안 뛰었어.
막 달려와갖고 그냥 매달려 버렸어야 되는데.
겁먹었어 그냥.
구멍에서 탈출하고자 계속 실패하면서도 훈련을 멈추지 않는 현무.
아이고.
아, 그러나 이 성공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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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따가. 어우. 어우. 몸도 지금 피멍이 들고 막 힘들지만 제일 힘든 건 마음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 형으로서의 부담감.
챔피언 야쿠의 실전 대비 훈련 2단계 장대 직후 3m 개울 건너기.
아, 진짜 짧은 물. 와. 나 이제 이건 넘을 수 있겠다. I can do it.
개울폭 3m. 그동안 훈련했던 것에 비해 폭이 꽤 넓은데도 우리의 성현이는 자신감을 보입니다. 어이, 멋지다.
Yes. And pull up. Yes, better. This one was good. You feel it?
그냥 물 생각 안 하면 되는 거야.
Yes. It's a good one.
별로였어요, 형?
Yeah, it was okay, but try.
안 땡겼어요, 또?
Yeah, it was okay, but now the climbing.
더? 아, 그게 안 되네. 아, 쉽지 않네. 오케이, 오케이.
Not too low. Most of the time you grab it here. Here. Yes, it's better. Grab it here. Then you have more. And walk quick. That's you do it good walking.
오케이.
어머, 도전! 오케이. 오. 어우. 되게 단계적으로 잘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그렇게 끝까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포기하지 않고 애정 어린 눈길로.
정말 잘하는 분들을 모셔봤어요. 그래서 이게 이분들이 다 뭐 챔피언 경력도 있으신.
아, 형님, 형님.
Nice to meet you.
예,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Good to see you, sir.
Good to see you.
아, 형님, 잘
Good to see you. My personal best, I jumped in the 2008.